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 원어 성경 앱이라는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데요. 역대상 오늘 역대상 11장, 역대상 11장 16절에서 19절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앱도 괜찮아서 또 설계를 해드립니다. 그때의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의 영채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이제 한글을 읽어보시고요. 이제 인터넷 연결되시면은 이렇게 말씀이 뜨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ודוד 그리고 다윗이 אז 하면 then 됐죠. 클릭하시면요. אז 그러면 히브리어가 뜨겠죠. 네, 잠시만요. 쭉 보시면 אז 그때에, 그 후에, 그러므로, 옛적에, 그때 과거를 나타낸다. 그때 그 후에, 그러므로, 그 때문에, 예레미야에서는 그러므로 그 때문에라고 쓰였네요. 그렇죠? 자, 넘어가고요. אז במצודה, במצודה, ב는 전치사고 מצודה, מצודה는 stronghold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맞추다, 맞추다는 포획 또는 올가미, 고지, 맞추다. 이소범 6679번에서 유래했다 했잖아요. 그래서 6679를 찾아볼 수 있어요. 6679, 6679를 찾아보시면 어떤 단어에서 유래됐느냐면 추드, 사냥하다, 새를 잡다, 또는 PL형으로는 함정을 놓다. 그래서 사냥하다라는 뜻으로 이제 추드라는 단어가 유래했네요. 자, 이렇게 봤고요. 그래서 במצודה, stronghold 요새에 다윗이 있었습니다. ונציב, נציב, 그리고 נציב פלשתים, פלשתים, 블레셋 사람들의 נציב, garrison이라고 돼 있죠. 이렇게 보면 진영, 뭐 볼까요? 예, 네치브는 우두머리, 놓여진 것, 주상. 그리고 첫 번째는 기둥이란 뜻으로 쓰였고요. 그 다음에 영문, 그 다음에 수비대, 관장, 진영, 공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5324에서 또 그러니까 유래되었잖아요. 그래서 이거 만약에 한번 찾아볼까요? 5324. 네치브는 나차브, 나차브는 두다, 놓다, 둘러서다, 서다, 일어서다, 서다, 거느리다, 감독하다, 세우다, 정하다, 무디다, 펴다, 쌓다 이래 나차브라는 단어에서 유래했고, 그래서 이 펠리스팀의 네치브는 두었다라는 뜻의 이제 유래한 네치브, garrison, 진영에서 אז בבית, בית는 집이고 בית לחם, לחם은 빵, 그러니까 베들레헴, 베들레헴에 있었다. 그래서 보시면은 블레셋 사람의 영체는 베들레헴에 있었다. 그렇죠? 그다음에 넘어가고요. 17절 다윗이 사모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에 우물물을 누가 나를 마시게 할까 하며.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다윗이 사모하여 가로되 볼까요? 그래서 이거 밑에를 볼게요. ויתאהב는 with longing, with longing이라고 되어 있죠. ויתאהב. 그래서 아바, 아바라는 단어잖아요. 그렇죠? 아바, 아바 여기 나와 있죠. 아바, 원하다, 구하다, 사모하다, 좋아하다, 탐하다, 탐내다, 욕심내다, 탐욕을 가지다. 구하다, 원하다 했지만은 한편으로 보면 탐욕이라는 뜻이 있으니까 다윗이 간절히 원했다, 탐욕을 가졌다. 어떤 탐욕이냐? 다비드가 탐욕을 가진 것이 이제 그 누구냐, 밧세바를 향해서 또 탐욕을 가졌던 것 같죠. 그렇죠? 자, ויתאהב דוד ויאמר 그가 말하기를 מי 누가 אשקני 했죠. אשקני, אשקני는 샤카, 샤카는 물을 주다, 술잔을 따라 올리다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적시다, 목을 이렇게 목을 축이겠다 이런 뜻이죠. 마시게 하다, 물 주다. 또 술 마실 때도 물로 목을 축인다 이렇게 했으니까 물을 주다 이런 단어를 했고요. 술관원. 그래서 야세케니라고 했어요. 야세케니, 나에게 물을 줄까? 자, 야세케니 그러니까 마임, 물을 줄까요? 미보르 베이틀레헴. 예, 미보르는, 보르는 보실까요? 보르는 첫 번째는 구덩이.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미보르, 보르는 구덩이, 물통, 감옥, 구덩이란 뜻이 있었고요. 창세기에 처음에는 구덩이였고, 감옥, 웅덩이, 우물, 물웅덩이, 수렁, 이렇게 한 가지 뜻만 쓰인 게 아니네요. 그렇죠? 자, 미보르 베이틀레헴 아쉐르, 그것이 바샤르, 샤르 게이트에 있습니다. 샤르는 보시면은 샤르 열림, 열림은 문인가요? 이거 뭐죠? 잠시만, 문, 성중, 성, 성읍, 성안, 성안에라는 뜻도 있고요. 성문이라는 뜻도 있고 문 밖이라는 뜻도 있었네요. 그래서 문에서, 성의 문에서, 성 안에서 그 물 좀 이렇게 마시게 할 사람이 있을까라고 얘기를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제 18절 이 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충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고 라고 했죠. 그래서 이 보면은 ויבקהו, ויבקהו는 ויבקהו, ויבקהו, ויבקהו <laughs> 뜰 때까지. 예, בקע, בקע는 이제 잘게 부수다, 나무를 쪼개다, 바다를 가르다. בקע, בקע 그들이 나무를 쪼개었다, 바다를 갈랐다, 이런 돌파했다.
부스러뜨렸다, 터지게 하였다, 갈라졌다, 갈라지게 했다. 완전히 갈라놓은 거죠. 하슐로샤는 세 사람, 세 사람이 왜 마하네, 마하네는 캠프라고 했네요. 마하네는 야영지, 군대, 때, 진영, 적군, 군사, 그래서 군대, 펠리시팀의 마하네를 세 사람이서 ויבקעו, breakthrough 하였다, 돌파하였습니다. 대단한 사람들이죠. 세 사람이서 어떻게 그 많은 군대의 진을 다 돌파를 할 수가 있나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וישאבו, וישאבו는 שאב, שאב는 물을 깃다, 물을 깃다, 물 깃다. שאב, 물을 길었습니다. מים, water, 뭐 물을 훔쳐온 것도 아니고 물을 우물에서 돌파를 해서 우물에 물을 퍼냈다는 말이죠. מים, מבור, 우물에서. 베이틀레헴, 베이틀레헴의 레헴은 베이틀레헴, 떡의 집, 유다 지파의 마을 베들레헴인데 이렇게 돼 있죠. 베들레헴, 떡의 집이다. 베이틀레헴, 아쉐르 그것은 바샤르, 바샤르 아까 찾았죠. 샤르는 문이고요. 바이셰우, 바이셰우는 바이셰우, 바이셰우. 자, 나샤, 나샤는 들어올리다. 그리고 물이 많아서 방주가 땅에 떠올랐다. 이렇게 깃발을 세우다. 넉넉하다, 용서하다, 듣다, 데려오다, 맹세하다, 불러들이다, 매다, 원하다. 너무 많네요. <laughs> 그렇죠? 하여튼 올리는 거예요. 네. 하여튼 들어 올린 거예요. 가져온 거예요. 그렇죠? 바이세우, 바야보, 바야비우, 바야비우죠. 바야비우. 이것은 이제 보. 자, 떴습니다. 보라는 단어의 이제 히필형이죠. 잠시만요. 여기서 이제 이르다, 들어가다인데 가져왔다는 뜻이죠. 자, 여기서 18절 확인을 해보시려면, 자, 제가 자주 쓰는 <laughs> 18절 볼게요.
죄송합니다. ויבקעו השלושה במחנה פלשתים וישאבו מים מבור בית לחם אשר בשער וישאבו. וישאבו는 וישאבו נשא 그 방금 찾았었고요. ויביאו, יביאו가 히필형의 보의 히필형이죠. 가져왔습니다. אל דוד ולא אבה, אבה דוד לשתותם וינשק אותם לאדוני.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봤죠? 그래서 아 예. 여기서 이게 히필형이었죠. בוא는 bring의 이제 오다의 히필형. בוא는 들어가다, 이르다, 나오다의 히필형. 가지고 가다. 가지고 갔다. 그 다음에 보, אל דוד ולא 그리고 לא אבה 원치 않았다. 아까 אבה 했잖아요. 그쵸? אבה. אבה는 longing 마음을 쏠다, 동행하다, 즐기다, 허락하다, 원하다, 즐기하다, 기뻐하다. 근데 다윗이 이제는 물을 떠오니까 그걸 לא אבה 했어요. לא אבה דוד לשתותם 그것을 마시기를. שתותם, שתותם은 שתה, שתה는 마시다. 아, שתה 마시다. 마시다, 마시게 하다, 취하다. שתה 연회에 참석하다. 자, שתה. 그래서 이것을 마시기를 ולא אבה 원하다 다비드는 לשתותם לשתותם וינשך, וינשך는 그것을 부어버렸다. נסך, נסך는 붓다, 술을 붓다, 금속으로 주다, 부어주다, 맺다, 들이다. אותם, אותם, לאדוני, לאדוני, 주님께로 부어드렸다 했어요. 그래서 잠시만요. 이거 한번 볼까요?
Poured out, 피엘형이죠. 나사흐의 피엘형 강조했죠. 그 다음에 잠시만요. 18절 봤고요. 그 다음에 19절 가로되 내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같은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그래서 이 말씀 잠시 볼까요? ויאמר 요메르 חלילה חלילה 했죠. חלילה는 멀리하다, 결탄코 아니다, 불경스럽다. 그래서 부당하다, 아니하다, 결코, 결단코 이런 뜻이죠. 이제 결코 아니다. 예. 그래서 이제 결코 아니다. 나는 다시는 이런 일을 결코 안 하겠습니다. 저 לי 나에게서 מאלוהי אלוהי מאלוהי. 자, מאלוהי 한번 볼까요? מאלוהי는 ויאמר חלילה לי מאלוהי 이랬죠. אלוהי는 앞에 메는 전치사 메죠. 전치사 from이고 אלוהי 나의 하나님 이렇게 했죠. 그래서 of me, 메가 이게 of도 되고 from도 되고 해서 나의 하나님 이렇게 אלוהי. 자, 그다음에 잠시만요. 요거를 다시 원어 성경으로 넘기고 מאלוהי 나의 하나님 מעשות מעשות עשות는 עשה עשה 노동하다 만들다 짓다 창조하다 만들다도 되지만 행하다 되죠. 그래서 מעשות가 지금 이게 부정사형 infinitive잖아요. 그렇죠? מ from מעשות 그래서 מאלוהי מעשות 이게 붙어 있네요. 그렇죠? 중복하면서 מאלוהי מעשות 내가 하나님 내가 그것으로부터 내가 חלילה 안 하겠습니다. חלילה 안 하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잠시만요. 요거 보고 요거 받고 그다음 זאת 이것 הדם הדם 이것은 그것은 피죠. דם 피.
보실까요? 피, 유혈, 살해, 포도즙. 포도즙이라고 쓰인 적도 있었네요. 다음 살해, 살인, 살인죄라는 뜻도, 그러니까 피라면은 단순히 피를 말하는 게 학살, 살인 같은 것을 의미하기도 했고요. 또 포도즙이라고도 했네요. 자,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האנשים 사람들, אשתה는 내가 마시다. 아까 찾았던 단어인 것 같은데 אשתה는 שתה 마시다, 마시게 하다. 그래서 잠시 אשתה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서 이제 far from it 말은 자, זאת הדם האנשים האלה אשתה. אשתה는 1인칭 미완료, 내가 마실 것이다. שתה의 1인칭 미완료이고요. 자, ונפשותם, 예, 여기서 요로 다시 요로 가야죠. ונפשותם 그들의 생명, 그죠? 그들의 생명에죠. ונפשותם. נפש는 숨, 생기, 냄새, 생물. 창세기 1장에서 생명으로 처음으로 해석이 되었고요. 그 다음 생명, 사람, 목숨, 그 다음에 뜻, נפש가 뜻이라는 뜻도 있고, 마음이라는 뜻도, 혼이라는 뜻도 있고, 죽은 자, 시체, 죽음, 홀로, 탐욕, 별게 이제 해석이 많았네요. 그쵸? 자, 쭉 보시고요. 그래서 그들의 생명이었습니다. 그들의 생명이었습니다. הביאום, הביאום은 그들이 가져왔습니다. 잠시만요. הביאומ은, הביאום, הביאומ은 잠시만요. 여기서 제가 설명을 잘못하니까 הביאומ은 히필형 3인칭 복수의 3인칭 복수 접미어가 붙었네. 그쵸? 그래서 בוא에 가져오다, 오다 가다의, 오다 가다라는 단어의 הביאום 이제 히필형으로 오다 가다 가져왔다. ולא אבה לשתותם 이랬죠. 그래서 내가 그것을 먹게 하지 않을 것이다. Infinitive 부정사형. 잠시만요. 왔다 갔다니까 헷갈리시죠?
그 아바 לשתותם 그것을 먹지를 부정사용이죠. לשתותם אלה 이것들을 עשו 하도록 שלושת 세 사람 הגיבורים הגיבורימ은 mighty men 용사들 용사들. גיבור는 강한, 용감한, 능한, 유력한, 돈 많은, <laughs> 그 다음에 강성한, 전능한, 영걸, 영걸이다, 우두머리다, 권세가 있는 이렇게 됐죠. 그래서 גיבורים이라고 했어요. 오늘은 요 원어라는 그 앱을 했거든. 이거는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 보시죠. 요렇게 생긴 앱이 있어요. 요렇게 생긴 앱인데 요 보이시죠? 요 앱을 가지고 한번 보았습니다. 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또 설명이 너무 저도 아는 게 없어서 설명이 부족했지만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